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 짜잔! 오랜만에 가져온 랜덤 가챠! 오늘은 과자 포카 이 탄입니다. 평소보다 좀 많이 만들어봤는데요. 카드팩이 많으니까 뽑을 때 조금 더 재미있겠죠? 어떤 포카들이 있을지 리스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어디 보자. 치타스, 햄동볼, 크림글스, 바나나킥, 버찌 와플, 오디와 땅콩. 이 탄인 만큼 두 배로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자, 그럼 과자 포카 이 탄 본격적으로 뽑으러 가볼까요? Go go! 오늘도 주사위로 뽑을 카드 개수를 정해볼 건데요. 특별히 십이각 주사위를 준비해봤어요. 제발 제발 높은 숫자 나오게 해주세요. 사? 일부터 십이 중에 사? 너무 작지 않나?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면 중복 뽑기도 줄일 수 있고 적당한 것 같아요. 좋아, 완전 럭키 아름이잖아. 그럼 뽑기 전에 위시템부터 골라볼게요. 첫 번째 위시는 무조건 햄동볼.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그 다음은 크림글스. 크리미의 수염 분장이 너무 웃기고 귀여워서 마음에 들어요. 햄동볼이랑 크림글스. 그리고 뭐하지? 아! 치타스도 위시로 넣을게요. 바나나를 할까? 아니야. 햄동볼, 치타스, 크림글스, 버찌와플 요렇게 네 개를 위시로 정할게요. 특별히 더 많은 랜덤 포카 중에서 골라보기. 잘 섞어줍니다. 와, 진짜 많아. 이 많은 카드 중에 위시를 골라낼 수 있을까? 흠, 뭘 뽑지? 이거 할까? 일단 첫 번째! 고른 카드는 잠시 여기 구석에 둘게요. 아, 이렇게 보니까 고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중복이 안 나와야 할 텐데. 이거랑 이거. 네 장 다 골랐다. 남은 카드는 잘 모아서 다시 넣어둘게요. 자, 이제 진짜로 열어봅시다. 맨 왼쪽 카드부터 갈게요. 아, 진짜 뭐 나올까? 어? 위시 카드다! 대박! 대박! 처음부터 운이 진짜 좋네요. 버찌 와플! 와. 다음은 요거 열어볼게요. 앗, 바나나킥. 위시 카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중복은 피했으니까. 다음은 요거. 이번 카드는 확인하기 전에 여러분의 직감을 좀 테스트해볼까요? 여섯 개의 카드 중에 어떤 카드가 나올 것 같은지 미리 댓글로 달아보세요. 자, 공개하기 전에 지금 댓글 다는 거예요. 참고로 저는 음, 크림글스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헉! 뭐야, 햄동볼이네? 제 위시카드 일 순위였잖아요. 우와, 진짜 너무 귀여워. 예상은 틀렸지만 기분은 좋은데요? 이 초록초록한 색감부터 야구 컨셉까지 햄동이한테 너무 찰떡이에요. 이제 마지막 카드. 엥, 거꾸로 되어 있었네? 이제 마지막 카드만 중복을 피하면 딱이겠다. 그쵸?
마지막 카드도 직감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번에는 뭔가 치타스 카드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과연 뭐가 나올까? 나와라 치타스! 얍! 행. 아니 어떻게 맨날 마지막에 중복이 나오죠? 흠. 오늘은 wishlist를 절반밖에 채우지 못했네요. 아깝다. 그래도 귀엽고 깜찍한 과자 랜덤 포카 이 탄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코팅지, 에이포 종이, 가위, 테이프, 풀테이프입니다. 일 번 도안은 종이를 붙여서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일 번, 이 번 도안은 코팅하지 않고 사용했어요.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친구들은 코팅해서 사용하세요. 삼 번, 사 번 도안은 코팅하지 않고 사용합니다. 오 번, 육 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해주세요. 도안에 따라 잘라줍니다. 박스부터 만들어줄게요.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로고가 그려진 배경판은 박스 안쪽에 붙여줍니다. 반대쪽에는 포카리스트가 그려진 배경판을 붙여주세요. 날개 부분을 풀칠해서 상자 모양대로 조립해줍니다. 카드 앞면과 뒷면의 방향을 잘 확인하고 붙여줍니다. 나머지 카드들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봉투 도안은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은 뒤 위쪽을 제외하고 옆과 아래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카드와 봉투의 방향을 잘 맞춰서 넣고 봉투 윗부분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도안을 여러 장 뽑아서 원하는 만큼 만들어보세요. 보통은 두 세트를 만드는데 오늘은 특별히 세 세트를 만들어봤어요. 그랬더니 카드가 엄청 풍족해 보이죠? 만든 카드는 박스에 넣어줍니다. 랜덤 가챠 과자 포카 이 탄 완성! 지난번에 만들었던 과자 포카 일 탄도 가져와 봤는데요. 일 탄이랑 이 탄을 같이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의 과자 포카들 중에 여러분의 최애 과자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